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그 데비분의 노래 중에 You Light Up My Life입니다. 당신은 나의 삶을 밝혀준다는 거죠. Light니까. 당신 나의 삶을 밝혀주고 You give me hope. 당신 나에게 희망을 주죠. 또 어떤 희망이냐면 지금 to carry on이 앞에 hope를 꾸며주고요. 이 carry on이라는 말은 뭐냐면 계속해서 나아간다는 뜻이 있어요. 당신이 내 삶을 계속해서 나아가게 할 희망을 준다. 데비분의 노래죠. 자, 이걸 바꾸면 임영웅 Light up my life. 임영웅은 나의 삶을 밝혀줍니다. 여기서는 이제 임영웅이 3인칭 단수니까 여기 s를 붙여줘야겠죠. Lights up my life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. He 그는 gives me hope 나에게 희망을 주죠. To carry on 세상을 계속해서 살아나가는 희망을 준다는 뜻이죠. 여러분이 임영웅 가수의 노래를 듣고 어떤 삶을 활기 있게 살아가는 희망을 갖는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임영웅 Lights up my life. 이 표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